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 소재 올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7호선 학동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학동로, 논현로, 언주로에서 차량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약 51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2023년 8월에 사용 승인되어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합니다. 본 매물은 트렌디한 외관의 디자인 건물로 테라스 등 휴게 공간이 갖춰져 있으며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우수하고 지하층은 외부에서 출입이 가능해 활용도가 좋으며 현재 통임대를 완료하여 월 2천만 원의 임대 수익을 얻으며 안정적으로 임대 운영 중입니다. 또한 본 매물이 위치한 논현동 일대는 주거시설이 밀집하여 배후세대가 탄탄하며 엔터테인먼트 사옥, 스튜디오, 인테리어 디자인 관련 업종이 밀집하였고 사옥 수요가 높은 지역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7호선 학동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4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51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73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